일 대일 투혼 아무나요. 어? 잠깐만. 어? 사기맵 쓰면 좋나? 사인용도 사기맵이 있어요, 님? 나 참, 저분 어이없네. 자, 일단 조심하자. 삼십오 승 영 패에, 예, 사기맵 쓰면 좋나. 예. 요즘 왜 이렇게 다들 핑계만 대는지. 삼십오 연승의 테란 사기맵퍼. 예. 아직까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아, 근데 사기맵 요즘 종류가 진짜 거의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티나는 이제 미니맵에 티나는 사기맵들은 애들이 안 써요. 굉장히 지능적으로 이제 사기맵을 쓴단 말이죠. 볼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열한 시 사기맵이다. 아, 아, 아. 자, 마린이 벌써 세 마리다? 어.
이 부족합니다.
무조건 막아준다는 생각을, 자, 해야지만 막을 수 있어요. 그냥은 이거 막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아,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오! 뭐야, 뭐야, 잠깐만. 본진 벌써 이렇게 봤다고? 잠깐만. 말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또 맵에 또 뭔 짓거리를, 뭔 개짓거리를 해놓은 거야, 이거. 아, 왜 돈이 안 모이지? 아니, 뭔가 꼬름한 짓을 했거든요, 이거. 근데, 어이, 생각보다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여기 날라버렸네. 아, 참나. 아니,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여, 뭔가?
자, 일단은 한방병력. 자, 막기야 막았습니다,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불어봐, 계속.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무슨 벌써 이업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캐리어도 공격돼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죽질 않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다시 만들어봐. 제대로 해줄게. 오케이? 아, 지치는 것도 아까운데. 아, 나 확신이 들었다. 너 같은 애 이런 맵 해도 형은 안 져. 와, 이놈 진짜, 와, 천이백으로 해놨네 이거 자원. 이렇게라도 일 승 하고 싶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형이 곧 일 패 네 면상에 박아줄 예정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와, 나도 천이백인 거 몰랐네 이거. 쥐도새도 모르게 해놔가지고. 아, 근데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파요 이거. 멀티도 가스가 없고 하다 보니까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류에 속해요. 또 아까랑 똑같은 약간 빌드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한번 먹혔거든. 그리고 얘 공방에서 안전하게 이 빌드가 지, 지만의 최적화를 만들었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존나 빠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러면 못 이기네. 아, 아, 나 진짜 이거 맞교환만 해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득 봐줘야 돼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득 봐줘야 됩니다. 여기서 탱크 이거 갇히거든요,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여? 임마! 형이야, 임마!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자, 일단 개 털었습니다. 개 털었어요. 그리고 dragoon 또 와요, 지금. 불쌍하다, 야. 이런 맵 쓰고 바로 일 패 방업 해버리고 형 만나서.
아군 전사 pylon이 교전 중이 필요합니다.
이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어? 괜히 어줍잖게 덤볐다가 꼴이 이게 뭐냐. <laughs> 빼줄까? 아, <laughs> 네가 사기맵일까 내가 사기맵일까 이제 시작하자. 자, 이것도 쌩 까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어가지고. 싫은데 임마, 싫은데, 싫은데 임마. 어, 바로 십일 킬 해버리게. 너무나 불쌍한 부분이고, 이래서 미천 드러나면 안 된다는 거야 사람이. 불쌍하구나. 아이고, 또 바로 디스를 걸어버립니다. 예. 요렇게 여러분들 사기맵을 잡으면 되는 거다. 이거는 뭐 디스가 걸려도 일 패가 박힌다는 사실 잊지 말라고. 와, 명절에도 있네. 도전이요? 사기맵이요? 천 개? 이놈 일 패 지금 얘 계속 디스핵 쓰면서 일 패 안 생길라 그러거든요? K런처를 키면은 디스핵을 써도 일 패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 키고 할게요. 와! 야, 뭐야 이거! 방금 봤어요? 광물량이 많다고. 야, 뭐야! 자, 사기맵짜리라고 알려줬어요, K런처가. 광물량이 비대하게 많다고. 자, 난이도가 또 높습니다. 매번 사기맵을 잡기는 잡지만, 특히나 저놈은, 얘는 나, 나, 내 유튜브에 지금 벌써 한 다섯 개인가 올라갔는데, 나한테만 하면은 나는 차라리 그냥 웃어 넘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일반인들의 피해자분들이 많잖아요? 너무 빨리 날라와가지고. 모릅니다, 일단. 뭐가 올지 몰라요, 저도. 아니, 뭐가 나오는지도 다 아나봐. 자.
Corsair 잘라주면서, 자, 사업되기 전에 그냥 초반에, 자, 지금 내가 봐도 다 카카 뽑고 있을 거거든? 밀어야 돼요! 프로브만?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야, 진짜 기본적으로는. 잘라버려야 됩니다. 자, 사기 맵퍼기 때문에, 자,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버러지 같은 놈! 내 이름! 자, 진다고 뭐 달라지니? 다른 영역이라 그랬습니다. 사기맵을 잡는 부분은 내 구역이고, 여기 내가 만든 내 세상이 아니고 네가 만든 네 세상인데, 이 오늘의 나는 다르다. 자, 동기부여 잔뜩 심어줬기 때문에, 왜냐하면 사기맵을 잡는 루틴을 내가 만들어버렸어요. 넌 나 이제 나한테 안 된다니까. 저번에 저번부터 발린 이후로 약간 좀 약간 쉽게 쓰러지는 그런 느낌인데 이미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자, 이거부터 이거부터 다 없애버릴게요. 와, 안 잡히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알아, 그간?
너 진짜 한번 써봐 이제. 너 한번 나도 디색 이거 진짜 패 생기나 보고 싶다. 패를 안 생기게 패 막아주는 사기맵을 써가지고. 자, 계속 없애줘요. <laughs> 두 마리 남았어요. 두 마리 이제. 자, 저거 어떻게든 지금 지키려고. <laughs> 지키고 싶니? 야, 미안한데. <laughs> 야, 야, 이놈 봐라. 아비터 없으면 사기맵이고 나발이고 뭐 소용없어요. 미안하게 됐다. 아, 야, 이거. <laughs> 야, 어떻게든 사수하려고 밑으로 가는 척 하면서 진짜 잘라주고. 자, 밑으로 여기 페이크 하는 거 준 다음에 따라라라라라. 와! 스커지 더 많이 뽑았어요. 한 대만! 한 대만! <laughs> 어떡할 건데, 이제. 이제 어떡할 건데. 자, 히드라 떼거지로 갑니다. 떼거지로 가요. 병력들 더 가면서 스톰 또 피해주고, 스톰 또 피하는 거 전문이거든요. 자, 이제 누가 사기 맵일까? 어? 이제 누가 사기 맵일까? 자, 이제 누가, 자, 이제 누가 사기 맵이지? 자, 병력 계속 갑니다. 예. 업그레이드도 또 됐고, 히드라도 업그레이드 됐고요. 야, 이렇게, 야, 점점 더 이제 압도적으로 가는데, 이거? 자, 병력들. 더 많은데? 어어어. 자, 한번 싹 긁어주고, 그냥. 자, 여기도.
자, 안티사기 움직입니다. 다시 들어가. 열심히 산다야. 어? 자, 좀 더 분발하고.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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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법을 지금 <laughs> 열심히 수비를 하고 있는데 본진 자원만으로 이 한계가 있거든. 원래 앞마당까지 같이 먹으면서 버텼었는데 미네랄만 많다고 이게 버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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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어, 어서와. 어, 어서와. 자, 어서와, 어서와. <laughs> 어서와. 어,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자, 핑 찍습니다. 아이고. 자, 자, 플레이크 한번 또 뿌려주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리버말 있는데. 자, 그냥 가서. 자, 그냥 대충 싸워주세요. 대충 그냥. 대충 싸워줘, 그냥. 자, 플레이크 한번 또 뿌려주시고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크 싸움 쳐주면서. 자, 그냥 저냥, 아, 사냥해 줍니다. 그리고 또 이제는, 이제는 또 가디언까지 생각해 줘야 되거든. 이번에 가디언을 막으시오. 자, 가디언을 막아보시오. 자, 가디언을 막으시오. 자, 하이템플러가 없습니다. 하이템플러가 있을 리가 없죠. 어, 하템 온다. 하템 오면은 바로 빨 주면서, 하이템플러 오면은 바로 빼주면서 Parasite! <laughs> 자, 오면은 바로 유요. 스킬 들어갑니다. 여기 하나 더.
자, 가스가 없어서 누가 사기 맵일까? <laughs> 어, 예, 빼줘. 자, 또 하나 왼쪽부터 깎겠습니다. 왼쪽부터. 자, 또 다시 오른쪽도 한번 여기 또 잡아주시고요. 달달합니다. 여기 또 하나 또 잡아주고, 또 한팀 또 나왔네. 또 잡아주고. <laughs> 야, 이제 슬슬 디스했을 때가 됐는데 이거는 못 버티는데. 아, 또 질러 어쩔 수 없이 나와보는데 할 게 없어요. 여기 또 잡아버려요. 한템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parasite 거는 거예요. <laughs> 데스 데스 뮤탈가디언 데스 데스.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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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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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알랄라. 어. 자, 디스 핵을 걸었는데 십삼 초 남았죠? 예. 어, K런처 기능이야? 사십오 초에서 십삼 초로 만들어버리는 K런처 기능? <laughs> 오 초 남았죠? 디스 걸어봐. <laughs> 어? 안녕? <laughs> 어때요, 여러분들? 사기맵 참교육 참 쉽죠?
Challenge Mission Star Balloon two thousand acquired.
와우.